애니메이션 속 가짜 걸그룹이 진짜 비티에스의 기록을 넘어섰다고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주인공 그룹 헌터X가 빌보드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케이팝 걸그룹 최초 기록을 세웠습니다. 더 놀라운 건 비티에스와 블랙핑크도 못한 기록을 가상의 그룹이 해냈다는 거예요. 배우 지영유, 메이홍, 아단조가 연기한 이 세 캐릭터는 어떻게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걸까요? 첫 번째 비밀, 진정성 있는 케이팝. 메이홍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 작품이 케이팝을 단순히 모방하지 않고 진짜 케이팝의 본질을 담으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사운드 트랙 제작에는 비티에스, 블랙핑크와 작업한 그래미상 수상 프로듀서들이 참여했어요. 트와이스 멤버 정연, 지효, 채영이 직접 부른 Take It On이 포함되는 등 진짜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함께 만든 진정성 있는 음악이었던 거죠. 두 번째 비밀, 애니메이션의 마법. 메이홍의 말에 따르면 하늘에서 뛰어내려 완벽하게 착지하는 장면을 실사로는 구현할 수 없지만 애니메이션이기에 가능한 환상적인 연출이 성공의 핵심이었다고 합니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버스 제작진이 만든 화려한 비주얼과 케이팝의 만남이 전 세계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어요. 세 번째 비밀, 예상치 못한 감동. 정말 놀라운 건 비티에스 멤버들의 반응이었는데요. 정국이 영화를 보고 실제로 눈물을 흘리며 감동했고 지민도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알엠이 라이브에서 영화 속 노래를 언급하자 넷플릭스가 공식 트위터 프로필을 비티에스가 사자보이즈를 알아봤다로 바꿀 정도였어요. 그 결과는? 영화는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성공한 애니메이션 오리지널이 되었고 사운드 트랙은 일곱 곡이 동시에 빌보드 차트에 진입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더 특별한 건 케이팝을 전혀 몰랐던 사람들까지 팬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한 팬은 언어 장벽 때문에 케이팝을 멀리했는데 이 영화로 완전히 빠졌다고 고백했습니다. 지영유는 우리가 만든 가상의 그룹이 이렇게 사랑받을 줄 몰랐다며 진심을 다해 만든 작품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증명했습니다. 진정성 있는 스토리와 음악이 있다면 실제든 가상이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요. 팔월 이십삼일, 이십사일에는 전국 극장에서 싱어롱 버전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기대되네요.